자, 출발합니다. 빨리 가야 저 신호를 받습니다. 470km에서 시작합니다. 파이팅! 가자. 오늘 저 아침입니다. 잘 먹겠습니다. 아, 참, 몽이 밥 줘야지. 밥 먹자. 밥 먹자. 한 개씩 하나 오케이. 이렇게 하는데. 오케이. 그렇지. 앉아. 그렇지. 기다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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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게 먹으면 떡발랑. 손, 손, 손. 옳지. 손. 옳지. 야, 예쁘다. 우리 몽 예쁘다. 앉아. 옳지. 엎드려. 옳지. 어이구, 잘했어요. 야, 아빠가 네가 앉아갖고 엎드려 했기 때문에, 응? 아빠가 껌을 해주겠다. 엎드려. 몽이 엎드려. 옳지. 엎드려. 엎드려. 기다려. 기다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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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덟, 아홉, 아홉, 열, 고! 옳지. 잘했어.
자, 우리 병원입니다. 쭉 보시면 청춘재활의학과. 지금 7시 40분이라 아직 청소하시는 여사님이 청소를 다 끝마치지 않은 것 같아요. 누가 빨리 온 건 아닌 것 같고요. 제가 보통 1등 합니다. 자, 그럼. 네, 제가 마무리가 될 시간인데요. 차트 정리하고, 그다음에 오늘 보낸 주에 확인하고, 이런 것들을 하고, 남은 시간에 친구들 오늘 여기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. 청춘재활TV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다음번에는 우리 선생님들 청춘재활의학과 식구들의 브이로그를 여러분들께 또 재미나게 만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